사명감, 사명감.
사실 우리 나쁜 일 하고 있는 거래.
사명감. 나 지금 사명감 들어.
근데 그거 하나 양띵, 우리는 범죄를 일으키고 있네.
다음 임무가 안 돼.
어, 방탄복, 방탄복 안 샀습니다. 방탄복! 시작하다니!
괜찮네, 괜찮네.
괜찮네, 괜찮네.
괜찮습니다. 아까 전에 발바닥 단련 다 해놨습니다. 탈출 전략.
탈출.
탈출 전략.
아, 어? 연결해야 된대요. 연결 좀요.
내가 연결해주겠네.
요거, 요거.
양띵은 뒤에 타게나.
예. 옆에 타겠습니다.
신나게 포탄 쏴봐야지.
아, 뒤에 타랄까요? 아, 아, 아.
아예 내려있게, 내려있게.
무릎, 무릎이 나간 것 같은데요.
<laughs>
내려있게, 내려있게. 괜찮네, 괜찮네.
덜커덩.
여기 타게.
아무데나 타면 되네.
가겠어.
아, 루테냐 또?
<laughs> 또 루, 또 루테를.
아,
탔다, 탔다. 이번에 바로 타졌다. 좋아. 오케이.
루테도 잘합니다.
드리프트! 가 아니고 그냥 오회전이었네.
<laughs> 누구보다 편한 작업복입니다. 이렇게 일하다가 집에 가면 바로 잘 수 있죠.
우!
오른쪽?
들어가도 되겠구만.
오케이. Oh my God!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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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떨어졌어요.
누나, 파란, 파란 도나스를 보호하면 돼요.
저 떨어졌어요.
오케이. 내리지 말고?
빨간, 빨간 도나스들을 죽여야 되고, 파란 도나스들을 지켜야 돼요.
루테, 수고했다.
오케이.
갑니다. 자, 헬기, 헬기, 헬기. 헬기, 헬기, 헬기.
위쪽에 뜬 것 같은데?
전방에, 전방에. 전방에, 전방에.
어.
전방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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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이거 맞추기가 힘들겠다.
나이스.
어, 맞췄어. 해냈어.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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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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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경찰차, 경찰차.
Hi, hello!
Hello.
야, 이게 잘.
우리 왔네, 우리 왔네.
파란 도나스, 파란 도나스, 파란 도나스.
아, 이-
야, 탭 누르면 무기 바꿀 수 있지 않냐?
아니야, 이거밖에 없던데?
아, 그래?
쾅.
야, 야, 유도로 가야 돼, 유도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에, 탭, 탭 해야 돼요, 탭. 탭 누르면 비유도, 유도 바뀔걸요?
그러니까, 미사일 포대밖에 없다.
아,
왜 나는
알아도.
우리 싸구려로 들고 왔구나.
이거밖에 없냐? 난 쿼드. 아, 다른 거야? 어쩔.
오케이.
난 쿼드 엠지밖에 없어.
누나, 처음 거 지켰어요.
됐어.
오케이, 두 번째 관리.
아.
두 번째 관리한테 갑니다.
야, 비유도랑 그냥밖에 없다.
땡.
유도가 좋아요. 그거는 미사일용이고 제 거는 머신건용. 아까 써본 거.
아씨, 그게 더 죽겠다, 씨. 여기 맞추기가 힘드네.
바꿔드릴까요?
괜찮습니다. 해내겠습니다. 다리는 무기 탓을 하지 않는다.
오, 차를 박으면 안 되지, 눈꽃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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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토라스를 박아버리면 어떡해.
걔 보내야 되는데.
괜찮아. 얘도 든든해.
오케이.
진정한,
지키게, 지키게, 지키게.
아, 다운.
진정한
지키게, 지키게.
뒤에 뒤에 뒤에.
고수는
여기 차.
오케이, 다운.
무기 탓을 하지 않습니다.
오케이. 다운.
어이씨, 파란 도너츠 죽을 뻔했다.
앞에 헬기, 앞에 헬기. 헬기 좀, 헬기 좀.
헬기 헬기 헬기.
알겠습니다.
헬기, 헬기.
힘겹지만 해봅니다.
<laughs> 어, 그래도 잘하고 있네. 잘하고 있네.
예, 감사합니다. 힘이 나네요.
멈춰주겠네, 멈춰주겠네. 왼쪽에, 왼쪽에, 바로, 바로, 바로 왼쪽.
나이스.
바로 왼쪽에 있네.
아, 됐습니다.
이쪽에 두 대가 있네.
아, 헬기. 우리 파란 도너스 포위당했다.
오. 오케이, 오케이.
파란 돌았어, 파란 돌았어, 파란 돌았어,
내가 소리스, 소리스.
뒤쪽 거부터 처리하겠습니다.
차가 맞네, 차가 맞네.
파란 돌았어, 파란 돌았어. 아, 탕탕.
이건
오.
나이스.
파란이고.
역시 멋있네. 왼쪽, 왼쪽, 왼쪽.
와우, 정말 어렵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면 되네.
왜 안 터지냐, 이거.
괜찮습니다.
빵.
양으로 승부하겠습니다. 몇 대 때리다 보면 맞겠죠.
한 번만 맞추면 되네, 한 번 맞추면 되네, 어차피.
<laughs> 한 발에, 한 발에 만 원씩이네.
아, 그렇습니까?
학교에서 쏴주시게.
괜찮네, 괜찮네.
이거 다 회사 돈일세.
우리가 되는 거 아니네. 우리가 되는 거 아니네. 사장님이 되는 거네. 괜찮지.
자네, 자네 월급이 오천 원이네.
그럼 유, 그럼 유도를 좀 제대로 날아가게 해주시죠.
<laughs>
우리 예산이 그거밖에 안 되네.
예? 누가 봐도 이거 바람을 탑니다, 얘가. 미사일이.
오케이, 헬리콥터 마지막 보호하면 되네. 왼쪽에, 왼쪽에, 여기 정면에.
저희 헬리콥터가 뭡니까? 저거죠? 하얀 색깔?
파란 헬기, 파란 헬기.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저기 전방에 하얀 헬기, 하얀 헬기. 왼쪽에 경찰 헬기가 붙고 있네.
아, 이거 맞추기 힘들 것 같은데.
루테야, 경찰 헬기 저거 싸줘.
좀 가까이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가까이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다, 알겠네, 알겠네. 이쯤이면 도망간 거 같네. 우리는 다른 거 보면 되겠네.
오케이.
오케이, 세 번째 관리 보호하기, 세 번째 관리.
세 번째, 세, 세 번째, 세 번째. 마지막 일세, 마지막 일세.
어? 저 알았습니다. 우클릭을 하면 미사일이 유도가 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와우!
아, 아니군요.
판타스틱!
세 번째 관리만 해. 세 번째 관리만 해. 우린 해냈네.
아니요.
야, 확실히 조준점이 올라간 것 같은데 그래도 못 맞추는데?
안 되는데요.
그 락온이 되지 않나?
전방에, 전방에, 전방에.
오케이! 알았습니다. 어떻게 하지? 하! 저한테 맡기십시오.
오케이. 전방에, 전방에, 전방에. 경찰 헬기, 경찰 헬기. 뒤로 살짝 가겠네. 전방에 이거 두, 두 개를 쏴주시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데요. 차라리 이렇게 쏘는 게 낫겠는데요.
잘 가시게.
떨어진다. 오메!
오케이, 다 보냈네, 다 보냈네.
우리는 이제 도망가겠네.
같이 가게.
부엉! 아유, 마지막까지 안 맞네.
왜 우리만 버리나?
함께하자, 함께하자.
싫네. 싫으네.
우리 내려가게!
싫으네.
우리 마지막 골 있대.
꽝!
운전 조스피드.
아, 다리를 부실 뻔했네. 아, 이거 왠지 우리 차가 부서질 것 같아서 못 쏘겠다.
어어어어.
아, 우리 차가 부서진다, 이거. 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네, 좋네.
여기 아닌데?
오, 오!
여기 아니야. 여기로 가야 돼. 됐어!
위험해, 위험해. 보내고, 이렇게 거리를 두고.
아, 안 떨어졌다. 골라 붙어있네.
예!
야, 우리 지름길 탔다.
예.
뭐야? 왜 우리보다 빨리 왔어?
<laughs> 우리 지름길 썼어. 예!
너무 정면이라 공격이 안 나가네.
야,
오케이!
빵! 우와!
야, 나 지금 약간 진짜 군인 있는 것처럼 빙의 됐거든? 나 지금 약간 책임감과 약간 그런 느낌 뭐냐? 뭔가 내가 나 자신이 멋있는 느낌? <laughs> 나 지금 그런 느낌 나.
사명감, 사명감.
사실 우리 나쁜 일 하고 있는 거네.
사명감. 나 지금 사명감 들어.
근데 그거 하나 양띵. 우리는 범죄를 일으키고 있네.
아,
우리는
<laughs>
아, 저, 아, 왜요?
도둑일세.
아, 이거,
무기밀매 하고 있네.
우리 범죄자일세.
아, 왜요? 이거, 이거, 이거 군대 차 아닙니까?
아닐세. 이거 범죄.
우리가 훔친 거지, 군대차를.
이거 범죄자이네.
아, 아,
우리가 다 악당일세.
아, 우리 악당이구나.
악당이 사명감을 갖고 있네. 완전 나쁜 악당 아닌가?
직업정신이네, 직업정신.
완전 완전 나쁜 악당이네.
직업정신 투철한.
악당이네.
어, 죽일라 했는데 콩콩이야.
오! 내 견인된 차 여기 있어.
오토바이. 아,
빵!
콩콩.
사실래요?
음, 바퀴. <laughs> 어허. 뭐, 씨.
나,
<laughs> 오.
<laughs>
나.
부릉. 부릉, 부릉, 부릉. 부릉, 부릉, 부릉.
수리공 나왔습니다. 수리공, 수리공. 아, 까비.
부릉, 부릉.
누나 이 차예요.
뭐. 어우, 야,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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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세죠?
전국에서 구경할게.
<laughs> 이거 운전석에서 이거 미니건 미사일 다 쏴요.
와.
탭 눌러서 무기 정해보세요.
미사일 후면 박격포. 듀얼 미니건 미사일. 와, 박격포 쏴보고 싶다.
호호.
오, 대박.
우와.
즐거고 계십시오. 아,
와!
<laughs> 우리 가는 거 정확히 맞췄어.
와!
와! <laughs> 뭐야? 너 어디 계셨지?
봄. 불꽃놀이.
아, 간다.
봄.
누구님, 하늘 날고 싶어요.
갈까요? 하늘 나는 걸로
네.
갑니다.
아, 아.
아, 오, 오, 아, 나 게이트.
어?
<laughs>
아, 루테. 아, 루테가 차 부셨어요.
에?
괜찮네.
그럼요.
이만 원은 자네 돈일세.
예? 사장님,
아,
아이, 그, 부순,
그게 무슨 말이죠?
보험금은 그거 보험금은
부순 사람이 보험금 내는 거지.
사장, 사장님, 저 보험 가입돼 있습니다.
부순 사람이 뭐 보험금 내는 거고, 뭐 인생이 뭐.
어, 이건 그거잖아. 이동. 사장님!
왜요?
사장님! 거울에 제가 안 보입니다.
<laughs>
거울에 제가 비치지 않습니다. 여긴 어디죠?
귀신이었나?
자네 그럴 리가 없네.
그러고 보니 이상했어요. 모든 사람의 절 상종하지 않더라고요. 여러분들 말고!
귀, 귀신이었나?
<laughs>
이제 말할 때가 되었구나.
어?
이게 바로 식스센스?
모르길 바랬는데.
방탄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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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탄복.
바타보 사게 해주세요, 제발요.
저, 저 안 들어 안 돼요.
알겠네.
저 안 들어 안 돼요. 저 안 들어 안 돼요.
기다려주겠네.
저 안 들어 안 돼요. 이 작업은, 이 작업은 할 수가 없다고 되는데요?
받으시면 됩니다. 아니요, 그 여러 번 누르다 보면 뜹니다.
거울에 안 비친 이유?
귀신은, 귀신은 참가 불가능.
거울에 비치지 않았던
귀신, 귀신은 참가
양띵요원은 사실
이유?
불가능.
이 미션
나는 언제 죽은 거죠? 나는 언제 죽었던 거죠?
왜 안 되지, 누나?
당신, 제가 보이나요? 당신, 제가 보이나요?
자네를 보고 비명을
누나
어,
고마워.
초대했어요.
지른다면.
아, 초대 완료네?
당신, 제가 보이나요? 당신, 제가 보이나요?
뭐야, 이상한 애 들어왔어. 나가.
보이냐고!
What the hell was that?
뭐? 당신을 보고 비명을 지르면 도망가지 않나.
당신 여친 있나요? 당신 여친 있나요?
비명을 지르겠구만.
그러면 대답 안 하겠구만.
음.
대답 안 할 것 같구만.